안녕하세요, 반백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돌아볼 코스는 올레길 1코스 시흥 광치기 코스입니다. 이 코스는 올레길을 걸으시려는 분들을 위한 준비 코스처럼 느껴집니다. 올레길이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요소들이 다 들어있거든요. 두 군데의 오름과 유명 관광지, 그리고 역사적인 장소를 포함하여 제주의 자연과 삶을 모두 돌아볼 수 있는 코스입니다. 시작점까지는 버스 정류장에서 거리가 좀 있습니다. 하지만 첫 코스답게 길을 찾기는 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을길을 지나 제주올레 여행자 센터를 만날 때까지 여러분들은 몸을 풀듯이 여유롭게 올레 표시들을 확인하며 걸으시면 됩니다. 올레 여행자 센터를 지나서 첫 난관이 시작됩니다. 말미 오름을 올라야 합니다. 그리 가파른 오름은 아니지만 단조롭게 이어지는 계단이 여러분들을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레길을 걷던 중 이렇게 생긴 말이나 소의 출입을 막기 위해 설치된 설치물을 만나시게 될 것입니다. 이 길은 사람을 막는 길이 아니니 그냥 열려있는 방향을 따라서 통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올라갑니다. 그리고 올레길의 오르막길이나 내리막길 중간에는 꼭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을 설치하신 분들은 적당한 위치에서 좋은 경치를 즐기며 쉴 수 있는 장소를 사려 깊게 찾아 놓으셨답니다. 말미오름 정상에 오르시면 멀리 우도와 성산일출봉 그리고 광치기해변까지 한 번에 조망하실 수 있습니다. 오름을 오르기는 힘들지만 이런 아름다운 경치는 충분한 보상처럼 느껴집니다. 내려오는 길은 침엽수림을 통과해서 정글처럼 무성한 활엽수림을 지나게 됩니다. 이 내리막은 짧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탁 트인 초지를 만나시게 됩니다. 숲에서 초지로 넘어가는 이 순간은 뭔가 뭉클함이 있습니다. 오랜 방황의 끝에서 빛을 본 느낌이랄까요? 영화의 한 장면이 떠오르기조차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알오름을 오를 차례가 되었습니다.
알오름은 말미오름보다 높지만 말미오름에서 다시 오르는 길이기 때문에 걷기 힘들지는 않습니다. 알오름 정상의 능선을 따라 걷는 길은 아름답습니다. 멀리 우도와 성산 일출봉이 보이고 나무와 초지가 엇갈리며 새로운 화면들을 만들어줍니다. 시원한 바람은 온몸을 감싸고 두 발은 피로를 잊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제 다시 숲길을 벗어나 마을길로 접어듭니다. 올레길은 이렇게 자연과 인간의 삶을 끊임없이 이어주며 우리를 이끕니다. 그리고 만난 초등학교. 제주의 초등학교들은 참으로 평화로워 보입니다. 이런 곳에서 우리의 아이들이 초록빛 꿈만 꾸며 성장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제주도 최초의 염전이며 최대의 소금 생산지였던 종달리 옛 소금밭터입니다. 이곳부터는 휠체어를 사용해서도 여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작은 저수지이지만 각종 철새들이 찾아드는 곳입니다. 이제 종달리 바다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바닷가 해안도로에 오징어를 널어 말리고 있더라고요. 투명하게 말라가는 오징어에서 풍기는 비릿한 바다 냄새를 맡으며 해안도로를 걷습니다. 전복죽이 맛있다고 소문난 시흥 해녀의 집이네요. 저는 못 먹어봐서 맛을 알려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시면 이제 1코스의 3분의 2를 걸으신 겁니다. 제가 갔을 때는 성산포 여객터미널 주변이 공사 중이라 이쪽으로 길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주차장을 넘어 공사장 중간으로 넘어가는 길이었습니다. 멀리 성산 일출봉이 보이네요. 이제 완만한 경사로를 따라 성산 일출봉 쪽으로 이동합니다. 일출봉 주차장까지 이어지는 이 길은 절벽에서 내려다 보이는 바닷 풍경과 이름 모를 들꽃들로 구성되어 먼 길을 걸어온 여행자의 마음을 풍요롭게 해줍니다. 천천히 산책하는 기분으로 걸으세요. 여러분의 영혼과 정서가 치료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길의 끝인 성산 일출봉 주변에는 다양한 식당과 커피숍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산 일출봉을 지나 해안도로를 통해 광치기 해변으로 넘어갑니다. 우리가 기대한 황금빛 모래사장은 아니지만 나지막히 자라서 바람에 춤추는 풀들과 일출봉을 배경으로는 오히려 잘 어울리는 바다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이곳에 이르러 갑자기 시 한 편이 떠오릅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인인 샤를 보들레르의 이방인이라는 시입니다.
저는 이 순간 구름처럼 자유롭습니다. 마음속에 읊조리며 언덕을 넘어서는데 말 한 마리가 길을 막네요. 잠깐 고민하다가 난 진짜 구름을 사랑해 라고 대답해주니 길을 내어주네요. 광치기 해변은 이렇게 낮은 구름이 회색빛으로 드리운 날이 더 운치가 있는 것 같네요. 스탬프를 찍고 돌아서는데 너무 귀여운 망아지가 말을 겁니다. 웃음으로 대답하고 돌아섰습니다. 반백이었습니다.